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댓글에 내용과 서버, 캐리명을 적어주시면 리제로 패키지를 나눠드립니다. 뿌잉! 아프리카 친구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 2019년 5월 썸네일 3개가 나왔네요. 자, 지금 보이죠? 덜른이날 종합선물 세트. 우리 보고 덜른이래. 사실 던파가 어린애들이지 안 하거든. 다 어른이죠. 자, 그 다음에 던파의 핵심 스토리인 마계회합. 자, 이야기 나오고요. 그 다음 고대 도서관 이키 더 비키의 이야기. 도서관의 마도학자들 오디오북 공개, 마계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게 아마 지금 딱 내년 강정호 디렉터가 출시할 신규 레이드 떡밥인 것 같아. 밑바탕들. 우리 한번 같이 볼까? 자, 오늘 먼저 새로 나온 거. 자, 오늘은 덜른이날, 우리들 세상. 덜른이라고 던파하는 어른들의 줄임말. 사실 나도 되게 많이 좀 궁금했어. 아니, 얘네들이 어차피 던붕이들 다 어른들이고 어린이들 한 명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난 솔직히 던버이날 할 줄 알았어. 던버이날. 근데 아직 아버지는 일렀나봐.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덜른이들 이야기가 쭉 나오네요. 자, 리얼 라이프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연휴 기간이지만 던파는 모험가님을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게 선물을 챙겨줄 거라고요. 이벤트 기간은 2019년 5월 4일, 그 다음 5월 7일까지. 3일 동안이네, 맞지? 아닌거나. 토, 일, 월. 토, 일, 월 3일이죠. 엄밀히 말하면 화요일 오전 6시에 끝나는 거니까. 그치? 자, 어떤 이벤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집에서 버닝이라 굉장히 좋네요. 집에서도 PC방과 동일한 버닝 혜택을 적용을 받습니다. 스킬 레벨 2스킬에다가 스킬 쿨 타임 20%, 항마력 플러스 100. 핀드워 레이드에서도 PC방과 동일한 혜택 적용되고요. 오, 좋네요. 자, 그 다음 여기 덜른이니까 던전 입장 할인이라고 해서 모든 레이드 포함 던전 입장료 50% 이상 할인 적용. 뭐 좋은데? 루프송 가오가 거의 3분의 1 값이네? 테라니움은 거의 3분의 1, 골드는 반값, 테이베리스도 반 이상 할인. 이야, 쭉 여기서 보면은 할인을 엄청나게 많이 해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안톤도 할인해주네. 이야, 정말 많이 할인해주죠. 자, 그 다음에 덜른이 날이라고 코스튬을 주는데 누적 접속 10분만 채우면 덜린이로 <laughs> 역성장할 수 있는 보상. 말 그대로 그냥 쬐끔해지는 거네. 사실 지난번에는 덩치가 커지는 코스튬 줬는데 이번엔 작아지는 걸 주네요. 뭐 좋습니다.
캐릭이 아주 쪼만해지는, 아주 그냥 말 그대로 소소한 덜른이 어린이날 이벤트입니다. 간단히 요약하면은 집에서 버닝되고 입장료 할인되고 그냥 코스튬 얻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아쉽게도 여기서 피로도를 더 준다는 말은 없어. 맞지? 피로도는 더 안 주고요. 두 번째는 이 던파의 핵심 업데이트인 마계 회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밤의 마천루 프레이 이시스를 족치고 마계 대표자들이 수습을 위해 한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들의 이야기와 함께 다가올 마계 두 번째 회합을 기대해 주십시오. 사실 이 마계 회합이라는 게 던전앤파이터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스토리였잖아. 맞지? 뭐 니우라든지 히카루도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마계 강자들이 전투를 벌였던 바로 그런 내용인데, 사실 이게 약간 의미가 없어지긴 했어. 왜 그런지 알지? 그 마계의 강자들이 있었지만 걔네들이 다 사도 밑이라는 설정이 있었거든? 근데 지금 주인공은 사도를 반 이상 때려잡은 최강의, 우주 최강의 아라드의 모험가가 나왔잖아. 다 어차피 모험가가 마음만 먹으면 얘네들은 혼자서도 다 뚝배기를 털 수 있을 정도로 마계의 강자들이 솔직히 말해서 이제 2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죠. 레이드가 너무 진행이 많이 돼서 그래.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네오플이 풀어나갈지 궁금하네요. 자, 마계 회합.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이 마계 회합 자체는 사도들보다는 훨씬 더 약한 애들이에요. 실제 스토리상으로도 그렇고 보면 뭐 히카루도나 니우가 아무리 세다고 하지만 뭐 프레이라든지 뭐 안톤이라든지 뭐 디레지에라든지 우리가 모험가들이 때려잡았던 사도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한 등급 밑에 약자들로 설정이 돼 있죠. 꼬봉 약간 느낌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 1군과 2군 차이라고 보면 돼. 그런 2군들이 어떻게 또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거는 내년에 어떻게 보면 뭐 카인의 레이드라든지 아니면 뭐 힐더라든지 이제 남아있는 사도들을 어떻게 꺼내올지 그런 말 그대로 떡밥이죠. 여기서 쭉 보니까 나오네. 여기 뭐 테라코타, 그 다음에 서클 메이지, 여기 카슈파, 그리고 수호자들, 여기 얘네들은 뭐야? 고대 도서관도 있고 세컨드 팩트. 야, 멋진 이름들이 많이 나오네요. 여기 그 각각 이런 친구들이 여기서 모여가지고 두 번째 회합을 벌인다고 하네. 자, 근데 두 번째 마계 회합은 그 위에 누가 있어? 모험가가 있지. 실제로 모든 사도들을 거의 때려잡을 수 있는 모험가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쉽게 말해서 약간 무협지 같은 느낌이야. 무협지에서도 그렇잖아. 그 김용 소설 보면은 주인공 장무기 있잖아. 의천도룡기 보면은 장무기가 애들 다 때려잡듯이 여기서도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날 것 같네. 혼자서. 자, 여기 테라코타 이야기 먼저 여기 딱 나와 있고, 제2사도 힐더가 창설에 관여했다고 하는 테라코타.
그 다음에 서클 메이지. 야, 여기는 떡밥들 나와있네. 마계에 있는 소환사들의 모임. 리더는 소환사 케이트. 얘네들은 아군이네, 아군. 자, 소환사 스토리 5월 9일. 자, 그리고 수호자들. 야, 여기는 벌써 공개가 됐네. 마법사 니우가 체이서 운영으로 찾는. 말 그대로 그냥 뱀애네, 그치? 자, 고대 도서관. 지금 이게 오늘 있다가 스토리가 바로 나온 마도학자 얘네들 모임이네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수많은 북작들이 계파가 나눠져가지고 맞짱 뜨는데 거기서 모험가가 참교육시키는 딱 그런 스토리겠네. 뻔하네, 그치? 자, 세컨드 팩트. 얘네들은 누구야? 소환사와 소환수 사이는 교류가 아닌 지배와 피지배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반발해서 나온 문파. 지적 생명체, 정령, 마수, 어떤 소환수를 소환하더라도 매우 혹독하게. 이것도 약간 좀 소환사의 분파네. 자, 그 다음에 카시파. 자, 얘네들에 관한 이야기는 워낙 또 유명하죠. 뭐 히카루도. 실제로 지금 스토리의 가장 핵심이죠, 히카루도. 얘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드디어 베일에만 쌓여있던 카시파의 수장 역시 나올 때가 됐죠. 사르포자. 자, 일단 오늘 공개된 이야기 좀 보자. 자, 여기 무슨 보면은 이렇게 마계 회합 전야 이야기가 공개가 됐는데, 이렇게 매주 하나씩 나오잖아. 그러면은 5월 23일날 테라코타가 공개되는 거 보면은 마계 회합이 5월 23일날 나올 확률이 높겠네요. 맞죠? 5월 9일날 다음 주에 서클 메이지 공개되고, 다다음 주에 2개 공개되고, 그 다음 23일에 다 공개가 되네. 자, 여기에 관한 스토리는 뭐 따로 여러분들 굳이 뭐 자세히 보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아니면 던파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쭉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 마도학자 스토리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썸네일 오늘 새로 나온 거 지금 3개는 다 봤고, 자, 그리고 이달의 봉자 역시 고대 바인드 큐브가 아닐까 싶었는데 14차 바인드 큐브야. 굉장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살짝 이번 달 봉자는 좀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왜 이게 14차 레합이 사실 약간 좀 뭐 그래도 뭐 나온 김에 하나 나도 뽑아봐야지. 자, 우리 그러면 14차 레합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던파 14차 레합 검색하면은 쭉 나오잖아. 자, 여기 나와 있죠. 던파 14차 레합이라고 여기 이미지가 쭉 있는데, 말 그대로 이런 시뻘건 놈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하얀 놈들.
대운님 100개 3.
자, 14차 레합 여러분들 여기서 뭐가 제일 이쁠까요? 뭐 정말 잘 모르겠어, 나는 뭐가 제일 이쁜지. 그래도 약간 뭐 뻘건 놈, 뭐 굳이 하나 이쁜 거 꼽자면 이번 14차 레합, 자, 하나만 꼽아보자. 야, 요거 화려하네. 얘 뭐냐? 요거 마창사냐? 그래, 요거 이쁘다고 해줄게. 자, 그리고 흰 것도 하나 뭐 골라보자. 흰 거는 별로 이쁜 게 없네. 솔직히 14차 레합은 정말 내 취향은 아니다 얘들아. 뭐 어쨌든 값싸게 14차례야. 지금 벌써부터 바인드 큐브가 이렇게 풀리고 있어. 이게 쉽게 뭐냐면은 아바타 똑같은 거 풀 세트 8부위 있으면은 그거 2개 8부위 8부위 2개 합쳐가지고 이 bind랑 섞어서 만들면 100% 100% 확률로 나오는 거야. 물론 색깔은 자기가 원하는 거는 얻을 수는 없겠지. 확률은 반반이래잖아. 검은색 반, 흰색 반. 아니면은 뭐 여러 데서 사도 되겠네. 어차피 매물은 쏟아질 거야. 매물은 쏟아지기 때문에 뭐 이런 데서 직접 싸게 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칠흑의 천신 세트 또 이렇게 이미 싼 가격에 형성이 됐는데, 자, 어떤 게 더 쌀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새로 나온 소식들 다 전달드렸습니다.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아프리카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실게요. 자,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로 리제로 패키지 이벤트 진행하니까 알지? 일주일에 3개, 바로 지난주 당첨자들은 바로 지금 커뮤니티 올렸으니까 확인해봐. 알았죠? 자, 이번 주도 많이 참여해주세요.